제십육 조 영원한 선택은 구십팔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선택교리와 그 경험에 대해 고백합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선택교리에 대해 부정적이거나 잘못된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왜 어떤 이들에게는 이 교리가 불쾌한 것으로만 인식될까요? 보통 이 불쾌감은 선택이 논해지는 곳에서 항상 유기를 함께 논한다는 사실과 관련됩니다. 유기와 선택은 서로 논리적인 대응관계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선택된다면 다른 이들은 뒤에 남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말로 이 진리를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나머지 인간들을 자기 스스로 발을 들여놓은 타락과 멸망 가운데 내버려 두심으로써 공의로우시다. 이 문장이 얼마나 엄선된 표현으로 만들어졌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비참 가운데 내버려졌다 하더라도 그것은 공의로운 일입니다. 좀 더 자세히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유기, 즉 지옥에 갈 자들을 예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일부가 건짐을 받는 것은 부당한 일이 아닙니다. 언제 이 교리가 문제시 됩니까? 하나님께서 전부가 아닌 일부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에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제십사, 십오 조항에 속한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교리를 거부합니다. 성경을 이해하고 오직 은혜로만 살아가는 비밀이 무엇인지 깨달은 사람들은 이 교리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거나 모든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선택 교리에 불쾌감을 느낍니다. 그들은 가능하다면 하나님께 스스로의 행위를 해명하라고 요청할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면 또한 우리가 사망 외에 그 무엇도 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들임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유기교리는 나에게 문제가 안 된다. 나는 매일 내 안에서 그 진리에 대한 증거를 충분히 발견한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선택교리이다 라는 말로 유명한 신학자 어거스틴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유기라는 측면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성전에 올라간 세리와 같이 그리고 십자가에 달린 강도와 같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저를 긍휼히 여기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를 기억하여 주소서. 이러한 기도는 다른 관점을 가지게 해줄 것입니다. 불쾌감은 사라지고 이 교리 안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로운 교리는 성경에 훌륭하게 계시되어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은 이 진리를 항상 신자를 위한 위로와 기쁨이라는 맥락 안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선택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쁨을 공급하며 우리의 마음에 안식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그분의 사랑을 나에게 고정시켜 두셨다는 사실을 아는 것보다 더 큰 평안을 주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나의 이름을 영원전부터 그분의 대제사장의 가슴패에 새겨놓으셨으며 그분께서 자신의 교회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실 때 나의 이름을 또한 품고 오셨다는 사실을 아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을 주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선택의 진리는 아무도 은혜의 보좌로부터 밀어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진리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약속들을 손에 든 자들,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고 악인이 자기 행위에서 돌이켜 생명을 얻는 것을 기뻐하니라는 말씀대로 간구하는 자들을 은혜의 보좌로 이끕니다. 거기서 그들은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후손들 사이에 대대로 세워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 상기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를 선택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러한 부드러운 사랑을 자아내게 합니다. 그러고 나면 하나님과의 치밀한 동행이 따라옵니다. 이는 비평이나 하는 자들이 이 영광스러운 교리에 대해 말하는 바와는 완전히 반대합니다. 그들은 선택이 인간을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그리고 구원으로 말미암는 선행에 대해서 부주의하게 만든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그러한 현상은 이 교리를 악용한 결과일 뿐입니다. 선택교리에 대한 올바른 경험은 강하고 단단하며 활기가 넘치는 믿음을 일으킵니다. 이러한 믿음은 어느 한 시점의 나의 상태나 감정에 의해 좌우되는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나고 적용된 그리고 복음의 약속들 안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의 닻을 내린 단단한 믿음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